디 애슬레틱, 리버풀의 내부 체계와 새로운 에프에스지, 에드워드와 휴즈 간의 역학관계, scouting 개편, 그리고 멀티클럽 플랜의 근황. 내가 오늘 올린 영상 멀티클럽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이게 정말 난 value가 높은 영상이라고 생각을 했던 게 스스로 만들면서도 이게 어느 팀들한테 해당이 되냐, 이거 되게 중요한 항목인데, 이미 멀티클럽을 소재하고 있는 맨유, 첼시, 맨시티는 당연하지만 멀티클럽을 모두가 꿈꾼단 말이야. 어차피 싹 다. 그 클럽도 싹 다 참고하기 좋은 영상이라고 생각해요. 멀티클럽을 했을 때 어떤 점들을 참고하면 좋은지, 그리고 멀티클럽의 이점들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왜 멀티클럽을 하고 있는지 뭐 이런 걸 다 담아놔가지고 저 영상을 찍었던 건데, 아스날이 이걸 꿈꾼다는 내용을 여기까지 담았거든요, 이 영상에. 근데 마침 리버풀까지도 나오고 있네. 슬롯 있고 휴즈라는 스포츠 디렉터가 있고 그 위에 에드워즈라는 단장이 있고 그 위에 구단주 사장님들이 계신 거네. 그런 구조네요. 역순으로 가는 거지. 슬롯이 휴즈한테 보고를 하고, 휴즈가 에드워즈한테 보고를 하고, 에드워즈가 사장님들한테 보고를 하고, 그리고 에드워즈는 구단의 전반적인 뭐 계약 협상, 선수 판매, 영입 가능성, 인프라 문제 등에 관해서 전반적인 논의를 휴즈랑 나눈다고 하고, 함께 결정을 내린 이후엔 휴즈가 이제 행동 대장으로서 실행에 옮긴다고 하고, 에드워즈는 리버풀이 새로운 헤드코치를 선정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데이터 모델을 한층 업그레이드하여 미래에도 대응할 수 있는 강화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 데이터 기반의 사업을 계속해서 굴린다는 얘기네. 이번에 슬롯으로도 대박을 쳤으니까. 데이터 기반이 뭔 뜻이냐면, 축구는 되게 원시적인 접근으로 항상 분석이 임했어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통계, 뭐 스탯 이런 걸로는 알 수가 없는 스포츠라고 생각을 했고, 축구에는 sabermetrics가 진짜 엄청 수준이 낮단 말이야. 통계를 내는 그 단위도 이상하고, 통계 자체가 그렇다 보니까 실전에 대입을 시켰을 때 이 선수가 실패할 확률, 성공할 확률, 성공할 확률이 막 구십오 퍼센트 이렇게 책정이 돼도 실패했던 게 베르너거든요. 그런 것처럼 너무 실전과 거리가 멀다 보니까 축구에서는 되게 외면을 많이 받았어. 야구에서는 정말 많이 쓰이죠. 근데 리버풀이 그 자신들만의 sabermetrics 구조를 딱 구축을 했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여기에 나오는 데이터 기반의 scouting이거든. 선수를 데려오든 감독을 데려오든. 근데 슬롯을 데려올 때 데이터 기반의 scouting을 많이 썼는데 슬롯이 마침 데이터 성애자야. 그래가지고 이 둘의 케미스트리가 엄청 잘 맞는다고 해요. 그리고 또 이 케미스트리를 떠나서 당장의 결과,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지금 리그에서 압도적. 아, 이거 우리 다음에 미래 굴릴 때 또다시 한 번 더 데이터 기반의 축구 사업을 굴려보자, 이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 그리고 휴즈란 사람이 본머스에서 일을 했던 사람인데 당시에 이라올라를 선임을 했대요. 이라올라 지금 보면 존나 탁월한 안목이잖아. 리버풀의 슬롯을 데려올 때 뭐 여러 후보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후보들하고 직접 대면 인터뷰를 했던 게 휴즈라고 하네. 아까 말했다시피 행동 대장이 휴즈라고 하니까 슬롯이 리버풀에 오기로 결심한 이유 중 하나가, 정말 큰 이유 중 하나가 휴즈와의 너무 순조롭게 흘러갔던 대화라고 하네. 여기 나와 있네요. 처음부터 너무 좋은 관계를 맺었다. 휴즈와 슬롯은 커크비 훈련장 일 층에 나란히 위치한 사무실을 사용하고 있는데, 근데 두 사람 사이는 권력 다툼의 기미조차 없대. 상호 존중이 자리 잡고 있다. 요즘 축구 시스템은 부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뭐 scouting 부서, 무슨 부서, 저거 부서, 여거 부서, 이게 다 나뉘어져 있어. 옛날에는 감독이 이걸 다 통솔하는 형식으로 가기도 했고 굉장히 구시대적인 그런 운영 방식이 원래 많이 있었다가 요즘 들어가면서 그 부서를 나누는 게 트렌드가 됐거든요. 여러 번 설명을 했는데 첼시 팬들은 더 잘할 거고, 첼시 팬들은 심지어 그게 따로 있잖아요. 세트피스 부서가 따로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는 그 전문화, 체계화를 시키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게 요즘엔 축구인데 이런 트렌드에도 너무 잘 맞는 게 휴즈와 슬롯의 궁합. 위에 아는 내용이죠. 이거는 뭐 마르틴 수비멘디 영입 실패해가지고 차선책에 집착하는 거, 그러니까 다른 영입 옵션 데려오는 거에 집착하는 것보단 그냥 라이언 흐라벤베르를 육 번 역할로 배치를 해가지고 타개를 해보자 이런 식으로 결정했다는 거, 이거는 너무 유명하고. 근데 이렇게 휴즈가 지금 영입이 별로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바비 클라크 그리고 반덴베르 그리고 카르발류 이런 선수들을 팔았던 저 팔천만 달러, 저기 한화로 약 천억 조금 넘거든요. 저 현금을 아직 쓰지도 않았는데 휴즈의 평가가 되게 높게 지금 가치가 매겨져 있고, 그리고 지금 실패라고 볼 수 있는 scouting은 그나마 키에사인데 이건 애초에 그냥 아님 말고식이었대. 천만 파운드밖에 안 되기도 했고 그냥 위험도가 있긴 하더라도 리스크가 애초에 적어서 그냥 데려와서 잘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가려고 했다고 해요. 보강이 필요한 포지션이라 급하게 데려온 것 뿐이지 애초에 별다른 기대가 없었던 것 같은데 내용 보니까 지금 스쿼드에서 따로 변수가 있는 거는 재계약 협상 이거 말고 없는 거지 예상치 못한 위험 요소 이런 게 없는 거죠. 근데 이게 간단하게 이렇게 말했을 땐 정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 scouting을 이렇게 예상한 대로만 계속 터트릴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라운 능력이지. 왜냐면은 그거 scouting 못 해가지고 존나 힘들어하는 팀이 맨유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이거 되게 신기한 거야. 그리고 리버풀도 이제는 아카데미 영입에 관해서 좀 힘을 쓰고 있다고 하네. 아카데미 영입 총괄 및 임대관리 총괄로 뛰어난 성과를 보였던 맷 유버리라는 사람이 이제는 승진을 글로벌 인재 디렉터로 승진을 해서 리버풀이 이번에 뭐 트레이뇨니, 첼시 출신의 리오 은구모와 같은 그런 유명한 선수들, 십 대 선수들을 십 대 중에서도 뭐 열다섯 살, 뭐 열여섯 살, 열일곱 살 뭐 이 정도 나이대 선수들을 영입하는 데에도 따로 집중을 하고 있다고 하고, 그리고 휴즈한테 남은 과제가 이거네. 반다이크, 살라, 아놀드 세 명의 에이전트들과 계약 협상을 주도하고 있는 게 휴즈라는 인물이네요. 여기 나와 있는 실제로 지난해 휴즈가 물려받은 가장 큰 도전 과제 중 하나가 이 재계약 건들이라고. 세 명 외에도 코너 브래들리, 코나테 같은 선수들이 이천이십칠 년에 계약이 만료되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과의 새로운 계약 체결에도 시도를 하고 있다고 하고, 이것도 휴즈가 다 진행을 한다고 하네요. 에드워즈가 작년 삼월에 자신의 부임 소감에 관해서 멀티클럽의 가능성을 얘기를 했네요. 경쟁력을 유지하려면 이 멀티클럽, 현재 지금 리버풀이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를 투자를 통해서 확장을 반드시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한다고. 멀티클럽 정말 중요한 거라니까. 그래서 실제로 보르도 인수도 한번 알아봤었죠. 그리고 지난해 구월부터 이미 에프에스지 쪽의 이 스태프들은 이 작업에 집중을 가하고 있다고 한다. 워드와 마르케스 이 두 명의 스태프는 잠재적인 구단들, 그러니까 우리가 인수해볼 만한 구단들이 뭐가 있을까 하면서 현장 조사 뛰고 다니고 있다고 하고, 에드워즈가 유에파 쪽에 협력을 해가지고 이 멀티클럽 소유에 관해서 우리가 뭘 참고를 해야 되고 어디까지가 괜찮고 그런 커트라인을 좀 논의하고 있다고 하기도 하네요. 되게 장기적인 프로젝트가 많이 담겨있네. 그래, 리버풀이 멀티클럽에 관심 있다는 얘기는 이번 처음 들어보거든요. 내가 리버풀 팬이 아니라서 모르는 소식이었을 수도 있는데 리버풀도 역시나 이거에 발을 담그는구나. 사람들이 너무 펜웨이 스포츠 너무 안 좋게만 보는 것 같아. 내가 항상 말하지만 이 팬과 구단의 입장은 많이 달라요. 리빙님이 그 지난번에 누네스 팟캐스트 하면서 좀 주제를 여러 가지로 내가 확장을 시켰잖아. 그때 세 가지 주제였는데 누네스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냐, 그리고 펜웨이 스포츠에 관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놀드에 관해서. 근데 이 두 번째 파트, 이 펜웨이 스포츠에 관한 그 파트를 들어보면 난 되게 좋은 내용이라 생각을 하는데 그 영상 올린 거 있어요. 지금도 요즘 보니까 재방문율이 좀 높더라고. 거기서 했던 말이 적자 생활을 하자는 거냐라는 말이 좀 있었거든요. 나 아직도 그게 좀 기억에 남는데 현금이 많이 남는 건 알겠는데 근데 이거를 지금 당장 굳이 쓸 필요가 없잖아. 어린 선수들 사가지고 resell을 할 수도 있긴 한데 그거에 관한 여건이 준비가 안 된다면 그것도 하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되게 합리적인 선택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기반을 통해서 팬에이 스포츠를 굉장히 지지하는 게 리빙님의 의견이었는데 되게 근거가 있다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딱 내비친 의견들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생각보다 그 반문의 질이 많이 떨어졌어. 내가 봤던 의견들은. 그러니까 처음에는 왜 영입 안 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그 의견 듣고 나서 보면은 어 이런 이유로 어떻게 했구나 저렇게 했구나 이게 납득이 될 만도 한데 근데 너무 비합리적인 말을 좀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이. 합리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치, 스쿼드가 좋아서 보강할 게 별로 없다는 건 좋은 거고 지금 성과도 좋은데 건전한 운영이죠. 이 글을 읽어보면은 리버풀이 생각보다 유럽 축구의 트렌드를 정말 잘 따라가고 있다는 게 딱 담겨져 있어. 정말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세 가지 테마가 있는데 일 번이 이제 십 대 선수들 영입하는 시스템에 관해서 강화를 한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거 왜냐면은 맨유도 지금 많이 하고 있잖아. 맨유 지금 보면은 헤븐이랑 시드 오비마틴 등등 해가지고 데려오는 거에 되게 주력을 하고 있고 실제로 맨유 쪽에서도 우리 이제 앞으로 십 대 선수들 빼오는 거에 관해서 되게 힘을 많이 쓸 거다라는 내용을 발표하기도 했고 맨유랑 맨시티, 맨시티가 사실 이거 진짜 예전부터 했고 그 맨시티 이전에 사실 또 첼시가 원조격으로 로만 시절부터 계속 해왔던 사업이고 트렌드야. 이거는 이제 선택이 아니야. 필수야, 필수. 잘 따라가고 있는 거고 두 번째가 멀티클럽. 이거는 일 번의 연장선인데 십 대 선수들을 scouting했을 때 관리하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한 줄로만 설명하기에는 기능이 좀 많아가지고 내가 아까 말했다시피 이 영상 다시 보고 오는 걸 권장드리고요. 세 번째가 데이터 기반. 이거는 좀 메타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기조라고 생각을 해요. sabermetrics가 축구에 완벽하게 정착이 되면은 이만큼 효율이 나오는 작업이 또 없어. 사실 정말 정말 좋은 전망을 지닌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리버풀이 이 세 가지 테마, 이 세 가지 메인 테마로 딱 하여금 정리가 가능하지. 아, 정말 트렌드 잘 따라가고 있구나. 그리고 리버풀의 트렌드를 설명을 하려면 이 세 가지도 있지만 정말 유명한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이십칠 세 미만 영입 정책. 이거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이렇게 강박적으로 집착하던 클럽은 사실 리버풀 말고 크게 없었어. 그 전에. 이거 지금 첼시랑 토트넘이랑 맨유랑 그 뒤따라가지고 지금 따라하고 있거든요. 따라하는 이유가 뭐겠냐. 그만큼 좋아 보이니까. 저거를 강박적으로 지키는 게 정말 효과적이라는 거를 많이 보여주고 있었어. 리버풀이 근 몇 년 동안. 이제는 안 하는 팀이 없다고 봐도 돼요. 선두 주자 중 하나지. 예외사항은 있죠. 당연히 티아고 같은 애들은. 기준 되게 까다로워. 이십칠 세 미만 영입 정책 저거 보면은 일 군 경기 수가 백 경기 이상이었나? 그리고 A매치 경기 수 이십 경기 이상. 리버풀은 여기저기 갈려도 A매치 출장되고 리그에서 많이 뛰어도 그만큼 잘 해내고 있는지 이런 거를 딱 한 번에 이 선수 영상 실력 이런 걸 보기 전에 바로 판단할 수 있게끔 아주 쉽게끔 그 기준을 딱 만들어놨는데 이거 기준을 많은 팀들이 다 참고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절대적인 게 문제라고 생각하는 팬들은 보통 베테랑의 결여를 말하는데 근데 이거는 그 전에 있었던 선수들, 이 선수들이 실력이 별로라서 그래요. 아니면 인원이 없거나 그래서 그런 거야. 리버풀은 베테랑 라인이 이미 충분했잖아. 핸더슨, 밀너, 그리고 살라, 마네, 버질 반다이크, 뭐 로버트슨 졸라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십칠 세 이상의 선수를 막 갑자기 예외적으로 빼온다는 건 티아고 말고는 해당이 안 됐던 거지. 엔도 같은 경우는 비상대책이니까 그건 좀 예외고요. 내가 말한 그거야. 첼시가 여기 해당되잖아. 구단의 선수들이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실력이 별로 없거나 인원이 없어서 그래서 지금 이거 정책을 지키는 게 맞냐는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 그 전에 있었던 구단의 선수들이 실력이 괜찮거나 인원이 많으면 상관이 없어요. 당연히 예외는 있겠지만 주의사항이 이거라는 거지. 그렇다 그래서 이거를 비판할 수는 없다 이거죠. 저 이십칠 세 미만의 영입 정책을 사용을 할 때는 이 밑에 있는 예외사항 같은 거를 잘 참고를 해야죠. 이거 참고 안 하고 그냥 무작정 이십칠 세 미만 영입 정책만 사용했다가는 좆되는 거죠. 첼시처럼. 첼시는 근데 이십칠 세 미만의 영입 정책을 사용한 거 치고 무작정 사용했다고 생각하고 나는 조금. 근데 그거 치고 잘 굴러가고 있어요. 이건 팩트야. 베테랑 결여 이런 게 있다고 하더라도 리그 사 등이야 지금. 결국에. <laughs> 좀 신기하게 잘 굴러가고 있어. 사실 그렇게 안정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첼시가 마주했던 리스크들에 비해서는 그나마 잘 굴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어, 아스날도 이거고 다 그렇다니까. 최종적으로 말하지만 팬에이스포츠 비판하는 거는 좀 더 건설적인 비판을 보고 싶어요. 댓글에 누가 남겨줬으면 좋겠어. 차라리 우연의 연속일 수도 있는데 나는 아직까지는 건설적인 비판을 못 봤던 것 같아. 팬에이스포츠에 관해서. 누가 하나 차라리 날 까면서 이 새끼 말을 왜 이따구로 하냐 하면서 댓글로 한번 남겨줬으면 좋겠어요. 궁금해. 이 반대 의견은 어떤 의견이 있을 수 있나.